지니키즈.
드라큘라의 비밀. 루마니아에 한 소설가가 찾아왔어요.
치, 뭐가 무섭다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이봐, 여기는 어떻게 왔지? 내 소문 못 들었나? 그럼 똑똑히 보시게. 내 허락 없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와! 적군들이 계속 우리를 공격하고 있답니다.
당신이 이 땅의 주인이요?
그렇소. 헌데 어쩐 일이오?
긴 말하지 않겠소. 앞으로 우리한테 땅, 음식 등을 내놓으시오.
우리는 당신네들한테 줄 이유가 없소.
무사하지 못할 것이오.
당신들이 무사하지 못할 것이오. 무기를 들고 나를 따르라. 와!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 들어왔어도 나갈 때는 살아서 가지 못해. 어때? 어서 나가!
아이고, 사람 살려! 아휴, 생각만 해도 끔찍해. 아, 그래. 드라큘라로 이야기를 쓰는 거야. 먼저 드라큘라 인물부터 그려내볼까? 이제 이야기를 써보는 거야. <laughs> 검정 망토를 입은 드라큘라 백작은 밤마다 관에서 깨어나 여자의 목을 확 깨물어 피를 주룩주룩 빨아먹지. <laughs> 드디어 소설이 완성됐어!
이렇게 한 소설가는 무시무시한 드라큘라 백작의 모습에 영감을 받아 사람의 피를 먹는 더 무시무시한 드라큘라로 재탄생시켰답니다.